여러분, 혹시 당뇨 진단 받으시고 나서 과일은 아예 입에도 안 대시는 건 아니신가요? 저는 내분비내과를 운영하고 있는 이진호입니다. 지난 28년 동안 당뇨 환자분들만 전문적으로 진료해 왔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환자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저 바나나 한 개 먹었다가 혈당이 200 넘어가는 바람에 정말 놀랐어요. 이제 과일은 쳐다도 안 봅니다. 그런데 제가 자세히 여쭤봤더니 그분이 바나나를 3개나 드셨더라고요. 게다가 식후 바로 드셨고요. 당연히 혈당이 오를 수밖에 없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당뇨가 있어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과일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왜 어떤 과일은 괜찮고 어떤 과일은 피해야 하는지 그 과학적 원리까지 명확하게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마지막 과일 하나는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과일인데요. 사실은 가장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과일입니다. 이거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의 혈당 관리가 훨씬 수월해질 거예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실제 환자 사례들도 함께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여러분께 간단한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감자와 고구마 중에서 어느 것이 더 달까요? 당연히 고구마죠. 고구마가 훨씬 달달하잖아요. 그럼 고구마가 혈당을 더 빨리 올릴까요? 아마 대부분 그렇다고 대답하실 겁니다. 더 달면 당연히 혈당도 빨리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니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답은 아니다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첫 번째로 꼭 알려드리고 싶은 핵심입니다. 단맛과 혈당 상승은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거예요. 28년 동안 당뇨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단맛만 보고 음식을 판단하신다는 거죠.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원장님, 저 단 거 하나도 안 먹는데 왜 혈당이 안 떨어져요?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자세히 물어보면 흰쌀밥을 하루 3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쌀밥이 달지는 않지만 혈당은 엄청 빨리 올립니다. 반대로 고구마는 달지만 혈당은 천천히 올리고요. 이 차이를 이해하시려면 두 가지 개념을 아셔야 합니다. 바로 당화지수와 당부하지수예요. 먼저 당화지수부터 말씀드릴게요. 당화지수라는 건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얼마나 빨리 혈당을 올리느냐 하는 겁니다. 포도당 50g을 먹고 2시간 뒤 나오는 혈당 수치를 100으로 놓고 다른 음식들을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거죠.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포도당을 먹는 게 100점이라면 다른 음식들은 몇 점짜리 속도로 혈당을 올리느냐, 이렇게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감자와 고구마로 돌아가 볼까요? 감자의 당화지수는 85에서 95 정도입니다. 거의 포도당을 먹는 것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혈당이 빠르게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고구마는 당화지수가 55에서 65 정도입니다. 감자보다 훨씬 낮죠. 제 환자분 중에 이영호 씨라는 분이 계세요. 73세 남성분이신데 당뇨 진단 받으시고 20년 가까이 되셨어요. 이분이 처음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 원장님, 저는 감자를 정말 좋아하는데 당뇨 때문에 참고 있어요. 대신 고구마는 먹어도 되죠? 라고 물으셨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분이 고구마가 더 달아서 고구마도 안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완전히 반대로 알고 계셨던 거죠. 제가 설명을 드렸더니 정말 놀라워하시더라고요. 그럼 제가 20년 동안 잘못 알고 있었네요 하시면서요. 고구마가 훨씬 더 달지만 혈당은 감자보다 훨씬 천천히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당뇨 환자분들이 꼭 아셔야 할 첫 번째 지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당부하지수라는 것도 함께 봐야 해요. 당부하지수는 실제로 그 음식에 들어있는 칼로리를 말하는 겁니다. 똑같은 100g을 먹었을 때 고구마는 128칼로리인데 감자는 60칼로리 정도입니다. 감자가 당화지수는 높지만 당부하지수는 낮다는 거죠. 그러니까 당화지수만 봐도 안 되고 당부하지수만 봐도 안 됩니다. 둘 다 함께 고려해야 한다는 게 제가 오늘 첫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당화지수가 중요하고 장기적으로는 당부하지수도 중요해요. 칼로리를 다 소비하지 못하면 결국 살이 찌고 그게 계속되면 당뇨가 더 악화되니까요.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더 드려야겠어요. 많은 분들이 혈당 자체를 건강의 적으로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혈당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혈당이 적절하게 유지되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혈당이 낮은 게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생각해 보세요. 혈액 속에 있는 당이 뇌로 가고 근육으로 가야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에너지원이에요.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은 혈당이 조금만 올라가도 너무 불안해하셔서 식사량을 극단적으로 줄이신 거예요. 그러다가 저혈당으로 쓰러지셔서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혈당이 너무 낮아도 위험해요. 뇌가 포도당을 못 받으면 의식을 잃을 수 있거든요. 그럼 왜 당뇨가 문제가 되느냐? 수십 년간의 연구 결과를 보면 고혈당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혈관이 손상된다는 겁니다. 혈당 수치 자체보다는 오랜 기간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서 혈관이 손상되는 게 문제인 거죠.
당뇨의 3대 합병증 아시죠? 콩팥이 망가지는 당뇨병성 신증, 눈이 안 보이는 당뇨병성 망막증, 그리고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 이게 다 혈관 질환입니다. 당뇨가 10년, 20년, 30년 지속되면 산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혈관이 서서히 망가지는 거예요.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오고 뇌동맥이 막히면 뇌졸중이 오는 겁니다. 콩팥은 혈관 덩어리잖아요. 사구체 혈관이 다 막히면 노폐물을 거를 수가 없어요. 그게 당뇨병성 신부전입니다. 망막도 마찬가지예요. 눈 뒤쪽 망막에 있는 미세혈관들이 다 막히면 시각신호가 뇌로 전달이 안 되죠. 그게 실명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정말 희망적인 소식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혈당이 좀 높더라도 비타민C를 충분히 드시면 산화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당뇨 환자들에게 비타민C를 투여했더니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되는 효과가 관찰됐어요. 비타민C가 산화 스트레스를 중화시켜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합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비타민C를 꾸준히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요. 비타민C가 혈관을 보호하는 원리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혈관이 막히는 주범이 뭐냐면 활성산소입니다. 활성산소가 오랫동안 몸에 있으면서 혈관 내피를 손상시키는 거죠. 여기서 콜레스테롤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을 나쁜 물질로만 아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호르몬을 만들고 세포막을 구성하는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문제는 콜레스테롤이 활성산소에 의해 산화될 때예요. 콜레스테롤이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아서 산화되면 그때부터 혈관벽에 침착되기 시작합니다. 산화되지 않은 멀쩡한 콜레스테롤은 혈관에 잘 쌓이지 않아요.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손상된 혈관 내피에 침착되면서 점점 쌓여서 혈관을 막는 거예요. 이건 수많은 연구에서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고혈당 상태가 되면 활성산소 양이 늘어납니다. 당이 많으면 산화 반응이 활발해지거든요. 그때 비타민C를 충분히 먹으면 늘어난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서 혈관 손상도 줄이고 콜레스테롤 산화도 막아주니까 도움이 되는 거죠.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정미숙 씨라는 분이 계세요. 68세 여성분이신데 당뇨 진단 받으신 지 15년 되셨어요. 당화혈 색소가 8.5 정도로 관리가 잘 안 되셨던 분이에요. 이분께 식사 조절과 운동은 물론이고 비타민C를 하루 3번 꾸준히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6개월 후에 검사를 해봤더니 당화혈 색소가 7.2로 떨어졌어요. 물론 식사 조절과 운동의 효과도 있었겠지만 전반적인 대사 기능이 개선된 거죠. 그럼 당뇨 환자분들은 비타민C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이상적으로는 시간 간격을 두고 나눠 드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이라 몸에 오래 머물지 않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 사이사이에 한 번씩 더 해서 자기 전까지 6번 정도 나눠 드시면 좋은데요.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기 어려우시죠? 그럼 최소한 식사 때마다 드세요. 아침, 점심, 저녁 3번 이것만이라도 꼭 지키시면 됩니다. 용량은 의사와 상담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양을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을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꿀 한 숟가락과 함께 비타민C를 드시면 됩니다. 잠깐, 꿀이요? 당뇨 환자가 꿀을 먹어도 되나요? 네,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요. 꿀은 당뇨 환자에게도 생각보다 괜찮은 편입니다. 꿀의 당화지수는 55 정도예요. 흰쌀밥이 80이 넘는 걸 생각하면 꿀이 낫죠. 게다가 꿀에는 몸에 좋은 효소들과 미네랄이 들어있어요. 물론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한 숟가락 정도만 드시는 거예요. 그 정도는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공복에 비타민C 드실 때 속쓰림을 예방해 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과일 얘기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과일을 선택할 때 절대 단맛으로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종류의 당이 들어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과일에 들어있는 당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포도당과 과당이에요. 포도당의 당화지수는 100입니다. 기준점이죠. 그런데 과당의 당화지수는 얼마일까요? 놀랍게도 19밖에 안 됩니다. 과당이 더 달아요. 설탕보다 달콤하게 느껴지죠. 그런데 혈당은 포도당보다 훨씬 천천히 올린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소장에서 바로 흡수돼서 혈액으로 가지 않아요. 간으로 먼저 가서 천천히 대사되거든요. 그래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과당 함량이 높은 과일일수록 당화지수가 상대적으로 낮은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과일이 어떤 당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먼저 수박부터 볼까요? 여름에 수박 시원하게 한쪽 드시면 정말 좋죠. 그런데 수박은 포도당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수박의 당화지수는 72에서 80 정도로 높아요. 혈당이 빠르게 올라갑니다. 당뇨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수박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여름에 수박을 한 통 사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수시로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시면 혈당 관리가 어려워요. 제 환자분 중에도 여름에 수박을 많이 드시고 혈당이 크게 올라서 놀라신 분이 계셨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요즘 포도 정말 달지 않습니까? 샤인머스켓 같은 거 드시면 입안에 꿀이 흐르잖아요. 혈당 엄청 올릴 것 같죠? 그런데 포도는 과당 함량이 높은 편입니다. 포도의 당화지수는 43에서 53 정도로 의외로 낮아요.
수박보다 포도가 훨씬 달지만 당뇨 환자분들은 수박보다 포도를 상대적으로 더 안전하게 드실 수 있다는 겁니다. 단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감 정말 달죠? 그런데 단감도 과당 함량이 높아서 당화지수가 50 정도예요. 혈당을 비교적 천천히 올립니다. 그 다음에 사과, 오렌지, 딸기 같은 과일들은 포도당과 과당이 섞여 있어요. 당화지수가 40에서 50 사이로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사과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당뇨 환자분들께 추천드리는 과일 중 하나예요. 하루에 작은 사과 한 개 정도는 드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과일이 당뇨 환자에게 제일 좋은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과일 정말 주목해 주세요. 당화지수가 낮으면서도 영양가가 풍부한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요? 바나나가 달잖아요. 게다가 탄수화물 덩어리 아닌가요? 맞습니다. 바나나 달아요. 그리고 탄수화물도 많아요. 그런데 바나나의 당화지수는 51에서 60 정도로 과일 중에서 중간 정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를 당뇨의 최악의 과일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과일입니다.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들어있어요. 특히 덜 익은 바나나일수록 저항성 전분이 많죠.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서 천천히 분해돼요. 그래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는 겁니다. 게다가 바나나에는 칼륨이 정말 풍부해요. 당뇨 환자분들은 혈압 관리도 중요한데 칼륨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도 바나나를 당뇨 환자가 적절하게 섭취할 수 있는 과일로 분류하고 있어요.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당화 지수가 중간 정도라고 해서 무한정 먹으면 안 됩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100칼로리 정도가 들어있어요. 당부하를 생각해서 하루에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적당합니다. 그리고 너무 익은 바나나보다는 살짝 덜 익어서 노란색이면서 끝부분이 약간 초록빛을 띠는 바나나가 더 좋아요. 저항성 전분이 더 많이 남아있거든요. 당화지수가 낮아도 한 번에 3개, 4개 드시면 결국 총 칼로리가 높아지고 그게 쌓이면 살이 찌고 장기적으로 당뇨 관리에 좋지 않으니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정리를 해볼까요? 당뇨 환자분들이 과일을 선택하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첫째, 단맛으로 절대 판단하지 마세요. 과당 함량이 높은 과일이 상대적으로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둘째, 포도당 함량이 높은 수박 같은 과일은 조심하세요. 특히 여름에 주의하셔야 해요. 셋째, 과당 함량이 높은 포도, 단감, 사과는 상대적으로 괜찮습니다. 하루 한두 개 정도는 드셔도 됩니다. 넷째, 영양가 높은 과일로 바나나가 있습니다. 하루 한 개 정도 드세요. 너무 익은 것보다 살짝 덜 익은 걸로 선택하시고요. 다섯째, 아무리 당화 지수가 낮은 과일이라도 과식은 절대 금물입니다. 총칼로리를 항상 생각하세요. 여섯째, 과일은 가능하면 식후가 아니라 식간에 드세요.
식후에 바로 드시면 식사로 이미 올라간 혈당에 과일 당까지 더해져서 혈당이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어요. 일곱째, 과일 주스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줄어들고 당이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요. 반드시 생과일 그대로 드세요. 그런데 여러분, 과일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뇨 관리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따로 있어요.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는 건데요. 당뇨의 근본 원인은 에너지가 혈액 속에서 쓰이지 않고 남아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에너지가 흐르는 사람, 즉 먹은 만큼 소비하는 사람은 당뇨 관리가 훨씬 수월해요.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드신 만큼 움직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낮에 운동 좀 하셨다고 안심하시는데 저녁 먹고 나서도 움직이셔야 해요. 저녁에 드신 에너지를 소비해야죠. 제 환자분들께 이렇게 권합니다. 저녁 식사 후 30분 지나서 30분 정도 걸으세요. 빠르게 걸을 필요 없어요. 천천히 산책하듯이 걸으시면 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식후 가벼운 산책이 혈당 관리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맛있는 음식을 드시잖아요. 맛있으면 자연스럽게 많이 먹게 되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문제는 운동을 충분히 안 하신다는 겁니다. 요즘 우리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동차 타고 다니고 엘리베이터 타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현대 문명이 우리가 움직일 기회를 너무 많이 빼앗아가고 있어요. 제 환자분 중에 최동훈 씨라는 분이 계세요. 65세 남성분이신데 당화혈색소가 9.0까지 올라가셨던 분이에요. 약도 세 가지나 드시고 계셨고요. 이분께 제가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렸어요. 식사는 지금처럼 하시되 저녁 식사 후에 꼭 30분씩 걸으세요. 매일 빠짐없이요. 처음에는 원장님, 제가 낮에 일하느라 피곤해서 저녁에는 쉬고 싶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쉬시면 나중에 합병증 때문에 평생 쉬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 와닿으셨는지 정말 열심히 실천하셨어요. 3개월 후에 검사를 해봤더니 당화혈색소가 7.8로 떨어졌어요. 6개월 후에는 7.2까지 내려갔고요. 약은 그대로인데 운동만 추가했을 뿐인데 이렇게 좋은 변화가 온 겁니다. 섭취한 에너지만큼 소비해야 해요. 들어온 에너지만큼 나가야 합니다. 에너지가 남으면 살이 찌는 것뿐만 아니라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다 보면 혈당이 빨리 올라가는 음식들도 많이 섭취하게 되잖아요. 특히 60대 이상 되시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요. 젊었을 때랑 똑같이 먹어도 살이 찌고 혈당이 올라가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러니 더욱더 움직이셔야 해요. 그런데 무리하게 운동하실 필요는 없어요. 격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운동이 훨씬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 10분, 점심 먹고 가볍게 걷기 20분, 저녁 먹고 산책 30분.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해요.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수영이나 아쿠아로빅도 좋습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은 관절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전신 운동이 되거든요. 규칙적으로 드시고 꾸준히 움직이시면 작년에 높았던 혈당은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당뇨 환자분들 정기적인 검사 꼭 하세요. 혈당 수치만 보지 마시고 혈관 건강도 함께 체크하셔야 합니다. 3개월마다 당화혈색소 검사하시고 1년에 한 번은 혈관 검사, 신장 기능 검사, 안과 검사 꼭 받으세요. 특히 안과 검사가 중요해요. 당뇨병성 망막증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다가 나중에 갑자기 시력을 잃을 수 있거든요. 1년에 한 번 안과 검진 받으시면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도 마찬가지예요. 소변 검사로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으니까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그리고 발 관리도 정말 중요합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신경병증이 와서 발에 상처가 나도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매일 저녁 발을 깨끗이 씻으시고 상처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작은 상처라도 방치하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발에 상처가 생기면 바로 병원에 오세요. 또 하나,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이 혈당을 올립니다. 제 환자분 중에도 평소에 혈당이 잘 관리되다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기면 갑자기 혈당이 올라가는 분들이 많아요. 명상이나 요가, 취미 활동 같은 걸로 스트레스를 잘 풀어주세요. 좋아하는 음악 듣는 것도 좋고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떠는 것도 좋습니다. 수면도 정말 중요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요. 하루 7시간 정도는 푹 주무셔야 해요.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음식 드시지 마시고 침실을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는 것도 수면에 방해가 되니까 자제하시고요. 그리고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손상시키고 당뇨 합병증을 훨씬 빨리 진행시켜요. 아직도 담배 피우시는 분들 계시면 지금 당장 끊으세요. 술도 조심하셔야 해요. 술은 혈당을 불규칙하게 만들어요. 마실 때는 혈당이 올라갔다가 몇 시간 후에 갑자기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특히 인슐린 주사 맞으시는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물은 충분히 드세요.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신장 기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는 규칙적으로 하세요. 거르지 마시고 하루 세끼 정해진 시간에 드시는 게 혈당 관리에 훨씬 좋아요.
특히 아침 식사가 중요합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과식하게 되고 혈당이 급격하게 오를 수 있어요. 탄수화물은 통곡물로 드세요. 흰쌀밥보다는 현미밥, 흰빵보다는 통밀빵이 훨씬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많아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거든요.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하세요. 생선, 두부, 콩, 달걀, 살코기 같은 거요. 단백질은 포만감도 주고 근육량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채소는 매 끼니마다 충분히 드세요. 특히 녹색 채소가 좋아요. 식이섬유와 비타민이 풍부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고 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견과류도 좋습니다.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는 좋은 지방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염분은 줄이세요. 짜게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 환자는 고혈압 위험도 높으니까 싱겁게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당뇨가 있으시다고 해서 과일을 무조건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수박처럼 포도당 함량이 높은 과일은 조심하시고 포도나 단감처럼 과당 함량이 높은 과일을 선택하세요. 바나나도 생각보다 괜찮은 과일입니다. 하루 한 개 정도 드세요. 그리고 비타민C를 식사 때마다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혈관을 보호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움직이는 겁니다. 식후 30분씩만 걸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돼요. 드신 만큼 에너지를 쓰세요. 그게 당뇨 예방과 관리의 핵심입니다. 정기적인 검사도 잊지 마세요. 3개월마다 당화혈색소, 1년에 한 번 합병증 검사 꼭 받으시고요. 스트레스 관리하시고 충분히 주무시고 금연하시고 술 조심하시고 물 충분히 드시고 규칙적으로 식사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대로 딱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혈당 수치가 달라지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이렇게 생활 습관을 바꾸신 후에 약을 줄이신 분들도 많아요. 물론 약을 임의로 조절하시면 절대 안 되고 의사와 상담해서 결정하셔야 하지만요. 당뇨는 완치는 어렵지만 충분히 관리 가능한 질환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손주들과 함께 건강하게 놀아주실 수 있는 그날까지 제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병원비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사시는 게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가족을 위해서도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식사 순서와 시간대별 혈당 관리 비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사 순서만 바꿔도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 관리가 훨씬 수월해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